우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완전히 단식을 할 때하고 그 다음에 하루에 칼로리가 육백 칼로리 이하를 먹는 초저열량 다이어트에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요. 완전히 단식을 할 경우에는 전해질의 이상이 생기고 그 다음에 담석이 생긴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요. 초저열량 다이어트에서는 구토라든지 빈혈, 그 다음에 역시 전해질 이상 해가지고 어지럼증 같은 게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리털이 빠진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에서 영양 불균형을 가져오는 다이어트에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원푸드 다이어트라고 있죠. 한 가지 음식으로 다이어트 하는 경우에는 특히 영양 불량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이어트를 하지 말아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그 균형식을 해야 되는데 균형식을 하지 않고 너무 적은 칼로리를 섭취하는 그런 다이어트를 조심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잘 먹는 것이죠. 왜냐하면 오래 유지하려면 골고루 잘 먹는 것이 더 유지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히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양이 적으면서 칼로리가 많은 음식을 피하고, 예를 들면 초콜릿이라든지 과자 이런 것이 대표적이고요. 양이 많으면서 칼로리가 적은 음식, 예를 들면 뭐 감자라든지 오이 이런 음식이 대표적이겠죠. 그렇게 해야 되지만 또 너무 양이 많은 경우에는 그 양이 채울 때까지 배가 고픈 거를 못 찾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위의 양을 좀 줄이기 위해서라도 예를 들면 반식 다이어트라고 하는데 급격하게 다이어트 양을 줄이는 그런 것들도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 잠을 적게 자면은요, 포만감을 느끼는 랩틴은 감소를 하고요, 우리가 배고픔을 느끼는 그렐린이라는 그런 호르몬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낮에 더 많이 먹는 경향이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밤에 잠을 자지 않으면 좀 흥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흥분할 때 코티졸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 스트레스 호르몬은 우리가 먹는 거를 많이 먹게 하는 그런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잠이 부족하면 우리가 더 많이 먹게 되는 경향이 있죠. 우리가 이제 첫 번째는 본인이 야식증후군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녁 일곱 시 후에 자기가 먹는 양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먹는다면 야식증후군일까 의심해 봐야 됩니다. 이런 경우라면 혼자서 조절하기는 좀 어렵고 의사의 도움을 좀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저녁 식사를 하자마자 양치질을 하자. 그러면 아무래도 덜 먹게 되거든요. 그리고 일단 손을 대지 않는다. 우리가 먹다가 중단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누구나 욕구 조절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먹다 중단하지 않으려면 아예 손을 대지 말고 먹더라도 뭐 오이라든지 자꾸 먹게 되지 않는 그런 당근이라든지 그런 걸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활동량에 비해서 소비되는 에너지가 매우 적습니다. 예를 들면 한 시간 걷기나 달리기를 하면 소모되는 에너지가 삼백 칼로리 내지 사백 칼로리입니다. 그런데 앉아서 일을 하면은요, 한 시간에 육십 칼로리가 소모가 되고, 만일 서서 일한다면 한 시간에 백이십 칼로리밖에 소모되지 않습니다. 이 칼로리는 음료수 한 잔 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밤샘 근무를 열심히 했다고 더 많이 한 끼니를 챙겨 먹거나 그러면 더 열량 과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밤샘 근무를 하더라도 살이 더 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앉아서 일을 하거나 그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 거는 활동량이 거의 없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니까 몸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들을 증가시켜야 될 것이고요. 만보계 같은 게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우리가 청소년들의 입맛을 초딩 입맛이라고 하죠. 이 초딩 입맛에 맞는 음식들이 주로 칼로리가 높고 영양은 불균형이 있으면서 어, 많이 먹게 되는 그런 음식들입니다. 따라서 성장기에는 영양 균형이 중요한데 영양 불균형이 오기가 쉽고, 또한 가장 중요한 키 성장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키가 많이 크고 싶으면 이 초딩 입맛을 좀 주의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이 패스트푸드라든지 이런 음식들은 주로 탄수화물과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예를 들면 감자튀김이라든지 햄버거라든지. 그런데 우리 키의 성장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육류입니다. 키 성장에 필요한 영양분은 철분, 아연, 칼슘입니다. 철분, 아연은 육류에 많이 들어있는데 그 초딩 입맛에 맞는 음식들은 탄수화물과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키 성장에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약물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먹은 음식에 지방을 섭취를 못하게 하는 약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에너지 대사율을 높이고 식욕을 떨어뜨리는 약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방 섭취를 제한하는 약은 크게 부작용은 없습니다. 지방 설사 이외에. 그리고 장기적으로 쓸 수 있고요. 그 식욕을 저하하는 약제는 지금 현재 삼 개월까지만 복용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욕이 이 저하되는 대신에 약간 초조하거나 불안해하거나 잠을 못 자거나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알코올 음료는 굉장히 높은 칼로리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소주 한 병은 밥 두 공기에 해당되고요. 맥주 한 잔은 밥 한 공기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회식을 하면서 어, 체중 감량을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지만 가능한 한 낮은 도수의 알코올을 먹는다든지 안주를 적게 먹는다든지 이런 방법을 해볼 것을 권유합니다. 체중이 감소될 때는 근육이 빠지고 체중이 증가할 때는 지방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초대사량 하는 것은 근육에 비례하기 때문에 근육이 줄어들면 그 이후에 요요가 생기기 쉽습니다. 따라서 다이어트 하는 동안 근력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건데요. 첫 번째는 단백질 음식 먹기, 두 번째는 근력 유지하기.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을 골고루 먹는 음식 다이어트를 한다면 요요 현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진 않습니다. 유산소 운동이 가장 좋은 그 체중 감량 방법입니다. 이게 다이어트라고 해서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유산소 운동은 가장 좋은 체중 감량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에너지 소비는 거리에 비례해요. 오 킬로미터를 달리거나 뛰거나 소모되는 에너지는 같습니다. 오 킬로미터를 달리려면 되게 힘들지만 걷기는 되게 쉽잖아요. 그리고 시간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달리기를 하면 근력이 없어진 다음에 근력이 조금 줄죠. 그리고 그걸 단백질로 보충을 안 하면 계속 단백 근력이 없, 없어지는 것이 되는데, 그래도 달리기를 계속만 한다. 그러면 요요는 안 생겨요. 그런데 이제 유산소 운동을 해서 체중을 뺐는데 그러면 근력도 같이 줄어들거든요. 근력하고 지방이 같이 줄어드는데, 그런데 이제 근력을 유지를 안 해놓으면, 그러니까 나중에 막바지에는 근력 운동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어, 제가 생각하건대 이 우리가 체중 관리는 마라톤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일확천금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깨끗한 산수거든요. 일 플러스 일은 이, 일 마이너스 일은 제로, 이런 것처럼 먹은 것이 많으면 살이 찌고 쓴 것이 적으면 살이 찝니다. 따라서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는 것을 꾸준히 하는 것만이 우리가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